오늘 합성 의뢰 주셨는데 어떤 거냐? 일반 무기는 비추예요. 추천 안 드려요. 일반 무기는 별로. 요거 혹시 활 두 개도 합성하시는 건가요? 어떤 걸로 합성하지? 활 한 짝이랑.
에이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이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요거까지 그거랑 그리고 방어구. 갑옷 먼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갑옷 다음에 장갑 다음 신발, 이런 순서로 합성을 하겠습니다. 어이구, 굉장히 많네요. 방어구와 주. 알겠습니다. 우선은 방어구 먼저 가보죠. 방어구. 갑옷 먼저 가겠습니다. 이거는 중갑이고 경갑. 자, 합성 대략 한 15세트라고 저한테 어제 문의 주셨는데요. 강화 말고 합성이요. 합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 혹시 거래 가는 길이 하신 건가요? 거래 가는 길이? 그럼 불가능으로 묶어서 할게요. 자, 합성해 보겠습니다. 추적자 아머와 마제스틱 투구. 첫 번째 강화. 요 소리인가 아닌가? 아, 첫 번째는 추적자. 잠시만요, 여러분. 그 다음에는 바로 이어서 갑옷이 없네요. 추가적인 경갑 갑옷은 없고, 그럼 장갑으로 넘어갈게요. 장갑. 장갑, 요렇게 마제스틱 아머와 아바돈 글러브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래 가능은 거래 가능으로. 알겠습니다. 왜 나가졌어? 편하게. <laughs> 아니, 최대한 한번 좋은 결과로 한번 해볼게요. 합성. 소리가 안 나지? 자, 아바돈 글러브와 다이너스티 아머. 오케이, 벌써 두 개 했는데 1배경. 아, 좋다. 잠깐 소리 좀 켤게요. 너무 밋밋하죠, 여러분. 아, 잘 떠요. 맞아요. 나도 하나 주지, 본캐에서. 아니, 지금 키우고 있는 어비스. <laughs> 소리가 왜 안 날까? 아, 0으로 해놨구나.
자, 소리 나죠 이제. 하나. 헐. <laughs> 놀랐어, 놀랐어. 하나 더 먹어야죠. 우리 오늘 장갑 40초월 갑시다. 고급 물약 어디서 사요? 안 보여서요. 고급 물약 패치돼 가지고요. 아지트 가셔서 합성하셔야 돼요. 조합. 이제 살 수 없습니다, 상점에서. 그 다음에 얘랑 얘. 장갑이랑 아머. 요거 느낌이 좋네요. 가보겠습니다. 이야, 2연타. 후후. 2연타 장갑. 이어서 가시죠. 흐름 타고. 바로 가자. 3연타. 3연타 가보자. 3연타. 3연타! 이거 조작 아니에요, 여러분. 조작 아니에요. 자, 우선 벌써 3개 떴으니까 신발로 넘어갈게요. 신발로. 와, 3연타. 4번 했는데 지금 장갑 3개 나왔어요. 다음에 장갑 가시죠. 안녕하세요, 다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신발. 4연타 가나요? 4연타?
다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쉽다. 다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3연타까지 갔는데, 아, 4연타 좀 주지. 근데 이미 벌써 본전 뽑은 거 아닌가요? 주인님? 대박이네. 대박. <laughs> 자, 장갑은 별로였어요. 역시 갑옷을 제물로 삼아야 되니까 가보겠습니다. 갑옷 제물 잘 먹힌다. 아, 다음 이어서 현재 3개 가봅시다. 아, 신발 좀 나와라, 하나만. 본전 뽑고 남았죠? <laughs> 다시 장갑. 하나만 더 떠라. 자, 신발 하나만. 아, 신발이 어렵네요. 신발 악몽부추 거래 가능이니까. 그러면은 경갑 지금 남은 게 투구밖에 없거든요. 경갑 투구? 투구로 가보겠습니다. 추적자 투구 대 늑대 글러브. 아니요, 풍 괜찮습니다. 풍 괜찮습니다. 아, 갑자기 후반부로 조금 안 뜨긴 하는데요. 괜찮아요. 풍 괜찮아요. 아, 저한테 이렇게 컨텐츠 주신 게 전 더 좋죠.
아, 갑자기 후반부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데 지금 하나만 더 주세요. 배경이 저래서 돈이 많이 나간다고 하는구나. <laughs> 아, 뜰 것 같은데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래 가능으로 아이템 묶어서 갈게요. 오케이. 4개. 아, 신발만 하나 떴으면 3박자가 이건데. 다음은 갑옷 갈게요. 갑옷이 그나마 인기가 더 많으니까 갑옷과 신발 한번 배경 이렇게 해가지고 중갑밖에 없거든요. 중갑으로 묶어서 갈게요. 지금 현재 4배경. 미스릴 대 악몽 가시죠. 짠! 아, 다시 한번 재도전 하겠습니다. 도미누스의 아머! 푸른 늑대. 아이고. 그래도 현재 4개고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무기예요. 여기서도 유피테르 하나 뜨면 좋겠네요. 요렇게 갈게요. 활은 나중에 남으시고. 자, 사이클로모와 다이너스티 소드. 과연 결과물은 어떻게 나올 것인지, 어떤 게 나올 것인지 깔끔하게 우리 500경 뽑고 가시다. 가보겠습니다. 좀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약 대략 15세트 정도 저한테 문의해 주셨는데 초반에 300경 연속으로 나오고 마지막에 투구까지 하나 400경. 괜찮죠? 보통 보면은 15세트라고 계산을 했을 때 3개 중에 하나 나온 거예요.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3개 중, 3개, 4개 중에 하나 나왔으니까 축하드립니다. 와우. 진짜 성공적으로 오랜만에 합성 대리 이렇게 받아서 해봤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아덴 이섭의 다성님 축하드립니다. 아, 초월도 쭉쭉쭉 성공하시기를 바랄게요. 다음에 또 의뢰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떴네요. 이거 잘 떴죠. <laughs> 강화도 대박 나시고요. 또 의뢰주세요. 역시 여기가 진짜 명당. 여러분 강화할 때도 그렇고 뭔가 하실 때 여기 와서 하세요. 오랜성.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계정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